세계에 계시고 전국에 계시고 집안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한 주간의 유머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카페 탐방 12월 셋째 주 영상입니다. 과연 얼마나 다양하고 재밌는 유머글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면서 오늘의 주간 카페 탐방을 즐겨보도록 하죠. 아, 올해 마지막이야? 이거 하고 영상 올라올 때쯤이면은 지금 21일이네? 와, 씨 미친. 뭐함 나? 난 전혀 성장하지 않았는데? 상상과 현실 차이입니다. 상상 속 어른과 현실의 어른 차이입니다. 상상 속 어른의 가방, 현실 속 어른의 가방입니다. 아, 이런 거 키링 같은 거 엄청 달아두고. 상상 속 어른의 flex, 현실 어른의 flex. 그거 알아? 나 아이스크림 샀는데 투게더 두 박스 샀다. 야, 그거 원 없이 먹었어. 나 혼자 다 처먹었다. 님 부자임? 아, 한 번쯤 flex를 해보고 싶었어. 상상 속 어른의 주말, 현실 어른의 주말, 상상 속 어른의 소비. 이런 식으로 쇼핑을 하는 소비가 보이지만 현실은 어? 가챠 뽑기? 나도 어찌 보면 뽑기를 하긴 해. 다른 의미로 상상 속 어른의 취미 골프, 현실 어른의 취미 마크, 상상 속 어른이 일하는 모습, 현실 어른이 일하는 모습, 아우 하기 싫어. 상상 속 어른이 노는 법 체스, 현실 어른이 노는 법 그냥 까르르김, 상상 속 어른의 언어 교양 있는 언어, 현실 어른의 언어 밤티. <laughs> 히히 똥! 야, 나이 30 먹어도 똥 오줌 오줌 하면 까르륵 까르륵 된다고. 아닌 줄 아나 보네. 늦은 밤 시골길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laughs> 아, 나는 무슨, 난 막 한 트럭이 되게 빠르게 밟은 줄 알았는데, 어? 근데 묘하게 개꿀잼처럼 보이는데? 나중에 친구들이랑 밤길 갈 때 있으면은 손전등 2개 챙기고 해봐야겠다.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야. 성장하자. 아무거나라고 말하는 친구 치료하기. 친구야, 너 뭐 먹을래? 나 아무거나. 친구야, 니 거 유자차에 초코 휘핑크림 추가했어. 아무거나 병 치료 바로 맛. 이러면 다음부터 얘랑 놀러 다닐 때는 그냥 내가 알아서 시킬 것 같긴 해. 진짜 마실 거 없을 때는 그냥 아메리카노가 최고야. 너 뭐 마실래 하면은 그냥 아메리카노 하나 하면은 그냥 반은 가. 그리고 아메리카노는 맛없는 것도 마실만해. 이것보단 나. 유자차 초코 휘핑크림은 어질어질해. 싱글벙글 드디어 유용해진 모기. 캐나다 맥길대 연구진이 흡혈모기의 주둥이를 잘라서 3D 프린트 노즐로 사용하는 방법을 고안함. 현재 구할 수 있는 상용 노즐은 35 마이크로미터인데 모기 주둥이는 20 마이크로미터인데다가 일반 바이오 잉크를 사용할 수 있는 내구성을 지녔다고 함. 잘라낸 주둥이는 9일 사용 가능하고 냉동 보관 시 1년까지 보관 가능. 모기 주둥이로 뽑아낸 3D 프린트. 연구팀은 이 기술을 3D necro printing이라고 명명. 요약! 모기 주둥이로 훨씬 싼 값에 3D 프린터 이용 가능합니다. 드디어 쓸모해졌구나. 너에게 쓸모를 다하는 일이 여기에서 생기다니. 근데 제발 내 눈앞에만 나타나지 마. 죽여버리고 싶으니까.
우정과 인류애를 듬뿍 담은 친구의 선물입니다. 거의 3년 전부터 알고 지냈던 중국 유학생 친구가 있었는데요. 한국말이 조금 서툴고 성격도 되게 소심한 친구라 한국에서 식당도 혼자 못 가고 맨날 중국 음식 배달시켜 먹던 친구라서 제가 예전부터 좀 한국 식당 데리고 다니고 가끔 집에 초대해서 한국 음식 먹었던 친구입니다. 저희 집에 올 때마다 늘 미안하다며 꼭 선물을 이것저것 싸들고 빈손으로 절대 오지 않았던 친구인데 1년 전에 졸업하고 중국으로 돌아갔던 친구라 연락도 거의 못하고 지냈는데 갑자기 중국에서 택배가 하나 와 있는 거예요. 제가 평소에 우리 집 강아지가 떠나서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몇 번 말한 적이 있었는데 그걸 기억하고는 제 강아지 사진을 몇 번 보내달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이걸 이렇게 보내줄 줄 몰랐네요. 우와! 받고 나서 눈물 찔끔했습니다. 제 강아지랑 너무너무 털 느낌도 얼굴도 너무 똑같아서 놀랐고 이런 선물 갑자기 보내준 것도 너무 고마웠네요. 저한테 형이 3년 동안 내 유일한 한국 친구 해줘서 너무 고마웠어. 강아지가 옆에서 한걸거리가 잘 지내고 메시지도 와 있었어요. 정말 오늘 뜻밖의 감동의 모습 올려봐요. 와, 이거 뭐야? 박제를 한 게 아니라 이거 직접 만든 거잖아. 와, 미쳤는데? 인형이야, 인형. 개연성을 불어넣는 방법. DC 드라마 피스메이커 시즌1 뚱뚱한 흑인 여성 캐릭터 레오타 아데바요. 애초에 정부에서 일하던 캐릭터도 아니고 동물병원에서 일하다 정보요원이 재밌어 보인다는 이유로 부모가 아만다 윌로라서 온 낙하산 인사여서 전투력 0에 가깝다고 생각했는데 와, 뭐야? 와, 씨, 뭐야? 개쩔잖아. 마카에서 총 들고 존내 무쌍 액션을 보여줘. 누가 봐도 억지로 정치적 올바를 우겨넣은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난 고담 출신이야. 오케이, 납득. 아, 뭐 고담 출신이면은 뭐. 야, 이게 진짜 편리한 설정 아니냐? 아니, 어떻게 일반인이 저런 무브를 쳐야 했는데 고담 출신이라고 하니까 뭐 그럴만해. <laughs> 고담이 뉴욕을 모티브로 했나? 근데 뭐 그럴만해. 고담 평균이면은 뭐 인정이지. 일본에서 1년간 사람을 많이 죽인 것들. 곰 7kill, 뱀 10kill, 벌 20kill, 떡 600kill. 그래서 떡떡 열매가 그 정도로 센 건가? 아니, 떡 왜요? 아, 목 막혀서? 아, 목 맥혀서 죽나? 아, 이런 거 보면 떡 먹는 거 좀 무섭긴 해. 야, 그럼 혼자 있을 때 목 막히면 어떻게 해야 돼? 혼자 뺄 수 있나? 목 막히는 거? 물을 꿀꺽꿀꺽 마셔야 되나? 일본 초등학생이 쓴 오자투성이의 작문. 말을 기억하는 지우개. 저는 말을 기억하는 지우개입니다. 여러가지 문방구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잘 사갑니다. 그리고 반의 모두가 저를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지우는 것은 틀린 말이기 때문에 저는 틀린 말밖에 기억하지 못합니다. 와, 이씨, 명문인데요. 말을 기억하는 지우개. 그러니까 이 지우개라는 표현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거를 지우개를 쓰는 방식을 얘가 이렇게 표현을 한 거잖아. 야, 넌 올라가라. 문풍당당입니다, 이건. 문풍당당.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예약 취소됐음. 예약자 취소 사유 이별. Oh shit! 야, 이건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 아니, 이별은 좀 마음이 아픈데? AI 시대에도 굳건한 학과 1등. AI 시대에도 크게 쇠퇴하지 않은 학과 원탑. 그것은 바로 철학과다. 이미 쇠퇴할 대로 쇠퇴해서 AI가 두들겨 패도 딱히 더 내려갈 데가 없음. 철학가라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겠죠? 그렇지. 누가 망가진 기계 탓을 하냐. <laughs> 망가진 기계한테 왜 이거 망가졌지라고 누가 말하냐. 철학은 모든 학문의 토대예요. 하지만 그 모든 학문도 결국 AI가 여기까지.
노방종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이유. 북미 카스2 프로게이머. 그는 개인 방송에서 연습 방송 중 계속 연패를 하게 되자 화가 많이 난 상태였는데 갑자기 게임 아이디까지 정지를 먹음. 유명한 프로게이머가 핵을 쓸 리도 없고 개빡친 주인공 공식적으로 항의를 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X는 78시간 동안 잠도 안 자고 계속 게임 중이었고 연패까지 겹쳐 스트레스로 죽을까 운영진 측에선 잠 좀 자 미친놈아 그러다 죽어하고 12시간 정지를 먹인 거. 진짜 안 자고 오래 게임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이기면 막판 하려고 했는데 연패했나 보네. 사람이 78시간 안 잘 수가 있구나. 이건 정지시키는 게 맞음. 78시간 무수면은 과도한 노방종은 운영진이 전지 먹임. 아, 이제 이게 근데 그거 있어요. 잠을 안 자잖아요? 그럼 미래의 에너지 끌어쓰는 거라니까? 아, 진짜로. 나도 후열을 오랫동안 해도 결국 잠은 자잖아. 닉 주디 인형 가져올 때 재밌었던 썰. 매점에서 받고 엘베 돌아가는 길에 애들 데려온 엄마 아빠들이 멀리서 날 보니 도망가더라. 뭐지 싶었는데 어떤 애 아빠가 안돼 봐버렸어 소리치더니 좀 뒤에 애엄마분이 나한테 쭈뼛쭈뼛 오는 거임. 혹시 이거 어디서 나셨나요? 라고 물어보더라. 엄마 뒤에서 애가 똘망똘망 쳐다보고 있고 친절하게 키오스크에서 단품 주문하는 법 알려주고 왔음. 아니 아버님의 말이 너무 웃긴데. 안돼 봐버렸어! 아니 무슨 악마를 본 것도 아니고. 어떤 분야건 오래 일하는 사람. 반드시 이 분야의 1등이 되겠어. 오래 못 감. A는 못해도 B나 C 하다못해 D까진 가야지 뭐. 은근히 오래감. 종종 사람들 후자가 마인드가 썩었다는데 막상 그렇게 말하는 사람치고 일 잘하거나 오래 일하는 사람은 없었음. 오히려 전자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일을 못하거나 마인드가 썩은 경우가 많음. 내가 약간 이 마인드긴 해. 아, 올해 여기까진 가보자라는 그 느낌? 아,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이거는 거의 그냥 불가능한 거지. 간지쩌는 고려유물. 불교 승려들의 법구이자 고대 인도시대에 등장하는 인드라의 무구 금강저. 그리고 2012년 도봉서원 옛터에서 발굴된 고려시대의 것으로 추정된 금강룡과 금강저. 와, 이거 받치면 인드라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거 성유물 아니에요? 성유물? 일본 올해의 한자. 무슨 한자지? 2025년? 아, 올해야? 그냥? 올해 어떤 한 해였냐라는 걸 표현하는 거야? 일본에서 올해의 한자로 곰움이 선정되었다. 이는 올해 곰으로 인한 피해가 크게 입었던 일본의 상이 반영된 것이다. <gasps> 얘가 먼저 멀쩡히 살리고 우리 쫓아냈잖아. 아니 근데 이 정도로 많아요? 와, 곰 이 정도로 많았어? 아니 나는 야 그래서 약간 그 대도시 아니면은 시골은 위험하다고 한 거구나. 건담의 웬만한 컨셉의 MS는 다 있다. 변신하는 컨셉의 MS는 어떤? 야, 이미 있지로. 로켓펀치 날리고 대가리만 둥둥 떠다닐 수 있고 다리도 없는 컨셉의 MS는 어떤? 하하, 이미 있지롱. 파워레인저 같이 합체하는 컨셉의 MS는 어떤? 하하, 이미 있지롱. 에바행게리온 같이 사람 넣은 컨셉의 MS는 어떤? 하하, 이미 있지롱. <laughs> 코끼리 컨셉의 MS는 어떤? 하하, 이미 있지롱. 팔이 늘어난 컨셉의 MS는 어떤? 하하, 이미 있지롱. 머리 몸 다리가 분리돼서 싸우는 컨셉 MS는 어떤? 하하, 이미 있지롱. 초능력을 쓰는 컨셉 MS는 어떤? 하하, 이미 있지롱. 이빨도 있고 혀도 있고 발톱도 있는 컨셉 MS는 어떤? 하하, 이미 있지롱. 파일럿을 부품으로 쓰는 컨셉은 어때? 하하, 이미 있지롱. 자아가 있는 컨셉은? 하하, 이미 있지롱.
난 큰 검 들고 날아다니는 네코미 컨셉 MS는 어떤? 하하 이미 있지롱. 수염이 있는 건? 하하 이미 있지롱. 몸을 재생하는 건? 하하 이미 있지롱. 세계를 멸망시키는 건? 하하 이미 있지롱. 해양생물 컨셉 어때? 하하 이미 있지롱. 해양생물 컨셉 MS는 또? 하하 이미 있지롱. 말은 어때? 하하 이미 있지롱. 풍차는? 하하 이미 있지롱. 배는? 배탄 바이킹 없을 거 아냐? 하하 이미 있지롱. 광대는? 하하 이미 있지롱. 세일러문은? 하하 이미 있지롱. 종은? 하하 이미 있지롱. 뱀은? 있지롱. 기사는? 하하 이미 있지롱. 그럼 없는 게 어딨냐? 그럼 날개가 합쳐지는 건? 방패가 합쳐지는 그게 거대한 검처럼 생기는 거, 그건 있어? 거대한 대검은 없을 거 아니야. 하하 있지롱. <laughs> AI 시스템을 도입한 메이플 근황, 커스텀 사전 의뢰 이벤트. 이게 뭐야? 메이플 스토리에서는 퀘스트에서 NPC와 대화 시 원래 본인 직업 일러스트가 출력되었지만 최근 쇼케이스로 나온 업데이트 중 AI가 자신의 캐릭터를 AI 일러스트로 바꿔주는 게 생겨나 현재 테스트에 많은 유저들이 신문물을 겨냥하고 자신의 아바타를 AI custom 일러스트로 올리고 있습니다. 우와, 뭐야? 이렇게 자기가 코디한 캐릭터부터 시작해. 우와, 잘 나왔는데? 김치 워리어, 우라와 하나코. 아니 미야비잖아. 서브컬처 게임의 캐릭터, 애니메이션 캐릭터. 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고. 고인물로까지 만족도가 높게 만들어져서 메이플 유저들 호평 중이다. 물론 선정성으로 수영복 같은 일부 복장들은 사전 검열당하거나 남녀 공용 복장이거나 남캐도 관순꼴이 생긴 오류가 있다고 합니다. 와, 개쩐다 메이플. 메이플 지리는데? 메이플 떡상하냐? 아, 물론 지금도 떡상했지만. 대창섭. 요즘 심각하다는 한일 문화 갈등? 케이팝 좋아해요. 아, 저는 잘 안 들어서. 일본 애니메이션 좋아해요. 아, 저는 잘 안 봐서. 아니, 반대가 됐는데? 아니, 상호 문화 존중 이런 거예요? 아니, 왜 서로 바뀌었냐, 왜? 자, 이렇게 해서 한 주간의 유머 소식 알아봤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유머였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이번 주간 카페 탐방도 재미가 있었다.